안녕하세요. 여행자분들을 위한 국내 여행 가이드, 오늘은 강원도 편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특별한 혜택이 있는데요. 정부에서 진행하는 대한민국 숙박세일 파스타 할인 쿠폰과 쿠팡 와우 회원 전용 추가 할인 기획전을 함께 이용하시면 여행 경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수도권은 제외되니 오늘 소개할 강원도 여행지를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속초 설악산. 가을 단풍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설악산이죠. 케이블카를 타고 권금성까지 올라가면 시원한 동해와 붉게 물든 단풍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행 후에는 속초 중앙시장에 들러 회냉면, 닭강정 같은 별미도 꼭 맛보세요. 이. 강릉 정동진. 강릉은 커피의 도시로 유명하죠. 정동진 해변에서 바라보는 일출은 인생 사진을 남기기 딱 좋습니다. 특히 숙박 할인 쿠폰을 활용하면 해변 바로 앞 호텔이나 펜션도 부담 없이 예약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삼. 평창 대관령. 평창은 공기가 맑고 한적해서 여행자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대관령 양떼목장에서 초원 산책을 즐기거나 오대산 월정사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여행도 좋습니다. 힐링과 여유를 원하신다면 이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사. 춘천. 서울에서 가까우면서도 수도권이 아니어서 이번 쿠폰 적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남이섬, 소양강 스카이워크, 의암호 자전거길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이 있어 커플, 친구와 함께하기 좋습니다. 닭갈비와 막국수는 필수 코스죠. 이처럼 강원도는 구월 여행지로 최적의 선택입니다. 특히 이번 대한민국 숙박세일 파스타 쿠폰과 쿠팡 와우 회원 추가 할인을 함께 활용하시면 평소보다 훨씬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의 설명란에 있는 주소로 확인하세요. 가을 여행 준비 중이시라면 꼭 강원도를 체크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행 준비 알뜰하게 하시길 바랍니다.